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희 병원의 시그니처 수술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거상이죠. 거상인데 이분은 약간 축소를 하면서 이제 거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축소하는 것도 아니고 유두가 좀 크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별명이 막 유두 대마왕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유두 축소를 해드리면 되게 좋아하세요. 되게 만족도가 높아요. 그리고 애기 낳고 그러면 유두가 좀 커져요. 근데 애기 안 낳아도 유두가 좀 크신 분들도 있어요. 남자분들도 오세요. 남자분들 유두 축소하러 꽤 오십니다. 남자 유두 크면 이게 튀어나오잖아요. 그 운동 열심히 하고 딱 붙는 옷 입으시면 남자들 유두 튀어나오면 또 그거 신경 쓰인다고 유두 축소하러 오시고 막 그래요. 그냥 부분 마취로 그냥 쉽게 쉽게 합니다. 그리고 이런 분은 이제 유륜이 좀 크시니까 유륜도 이제 같이 축소하는 그런 수술도 같이 했어요. 유륜이 좀 크면은 좀 주파위 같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어 좀 줄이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륜 축소가 사실 쉽진 않아요. 까딱하면 흉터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사실은 되게 조심스러워요. 모자이크 했지만 이제, 이제 유방 자체를 끌어올리는 거죠. 그래서 거상해가지고 유선 조직을 위에다 고정하는 거예요. 이게 지방은 별로 잘 안 건드려요. 지방은 힘이 약해요. 피부도 힘이 약해요. 못 버텨요. 모유가 나오는 유선 조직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점이 좀 있긴 해요. 수유 양이 조금 줄을 수 있어요. 근데 나머지가 다 살아있으니까 수유하는데 사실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근데 혹시나 몰라서 이쪽 부분 올라가는데 보다 더 위, 거기가 약간 수유가 좀 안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이게 제가 만든 수술이라서 제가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그냥 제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이 초음파를 봐가지고 아, 유선 조직이 얼마나 있나, 어, 지방은 얼마나 있나 이런 거 보는 거죠. 그리고 이분은 약간 유방을 줄이기 원하셔가지고 반달절개를 해가지고 유방을 이제 떼냈어요. 떼내서 약간 양을 줄이는 거죠. 그러면은 거상하기가 조금 더 쉬워지긴 해요. 가벼워지니까. 유방이 무거우면 거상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막 D컵, E컵 이런 분들은 축소를 하긴 하셔야 돼요. 그냥 그 상태로는 안 올라가요. 올라갈 수 있는데 모양이 이상해지더라고요. 뭐든지 적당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적당한 게 제일 편하고, 음. 커도 힘드, 힘들어 하시고 작아도 힘들어 하시고 참 세상 살기 힘들어요. 어. 여기저기 막 이제 봉합을 하는 거예요. 수십 바늘을 꼬매줘요. 노가다 수술이에요. 계속 꼬매고 꼬매고 계속 그렇게 합니다. 거상술을 하고 나면 만족도가 되게 좋으세요. 저희는 사실 수술이 되게 많아요. 많고 되게 바쁘거든요. 그래서 환자를 별로 꼬셔서 수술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기대치가 너무 높으시면 너무 큰 기대치를 가지시면 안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이 거상술은 진짜 되게 만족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뭐 이 수술하고 나서 미스코리아 나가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하고요. 미스터 코리아는 나가실 수 있어요. 음. 다음에 또 말씀드릴게요. 음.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세요. <laughs>